안녕하세요, 티노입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많이 요청해 주셨던 화학투 개념 강의 영상인데요. 오늘은 첫 번째 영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을 간단하게 진행해 보려 합니다. 화학투는 화학원과 완전히 다른 과목이에요. 공부 목적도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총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화학투 개념 강의의 방향성입니다. 제가 업로드하는 개념 강의는 내신 대비를 위한 강의입니다. 즉, 수능을 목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들을 만한 강의는 아니에요. 기초적인 개념들만 다룰 거고요. 문제풀이를 따로 진행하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수능 대비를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제 강의가 아닌 수능 대비를 목적으로 하는 강의를 찾아 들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강의 난이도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초 개념만 설명할 예정이고요. 심화 내용은 아예 다루지 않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심화 내용이나 문제풀이에 대한 질문도 제가 따로 대답해드리지 않을 생각입니다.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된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시험 난이도입니다. 화학투 과목은 절대평가 과목이기 때문에 학교 선생님께서 어렵게 시험 문제를 출제하시지 않아요. 그래서 기본 개념만 알고 있어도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어려운 개념은 따로 다루지 않을 예정이에요. 두 번째 이유는 제가 생각보다 화학투를 잘 못합니다. 화학원은 제가 오랜 시간 강의를 했기 때문에 저만의 설명 방식, 문제 푸는 팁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존재하는데요. 화학투는 제가 제대로 수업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런 이유로 심화 내용과 문제풀이 없이 간단한 개념들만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부족함이 느껴지지 않게 열심히 준비해서 양질의 영상 시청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강의 진행 속도입니다. 일주일에 한 개에서 두 개 정도의 영상을 제작하려고 하는데요. 보통은 일주일에 하나, 진도가 조금 늦어진다 싶으면 일주일에 두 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학투 개념 강의는 일 학기 범위만 제작할 예정입니다. 일 학기 내신만 수시에 반영되어 이 학기 범위는 시험 범위에서 빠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학기 내용은 제작하지 않으려고 해요. 추후에 여유가 생긴다면 이 학기 범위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추천드리는 교재입니다. 학교에서 부교재를 사용한다면 부교재를 활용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부교재가 따로 없는 경우는 교과서로 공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화학투는 절대평가 과목으로 보통 시험 문제가 어렵게 출제되지 않기 때문에 교과서로 충분히 공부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화학이는 절대평가 과목으로 학교 선생님 성향에 따라서 시험 문제 유형, 난이도가 크게 달라집니다. 수능은 평가원에서 출제하기 때문에 정해진 틀이 있지만 학교 내신 시험은 그렇지 않아요. 특히 절대평가 과목들은 더 차이가 크게 납니다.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화학이는 제 강의를 듣는다고 해서 A가 나오는 과목이 아니에요. 학교 선생님 수업을 잘 들어야 A가 나옵니다. 제 강의는 학교 수업을 보조하는 용도로 사용하셔야 돼요. 절대로 제 강의를 우선으로 하지 마시고 학교 수업을 열심히 들으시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을 채우는 용도로 사용하시거나 또는 예습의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강의가 마무리가 됐는데요. 첫 번째 개념 강의는 다음 주 월요일인 삼월 사일에 업로드가 될 예정입니다. 영상 시청하실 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오리엔테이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